엄숙해야 할 재판장에서 마치 헌법을 희롱하기라도 하는 듯 개념 없는 행동들로 인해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다. 바로 욕설의 고성까지 난무하고 재판장에서 보기 힘든 장면을 매번 연출하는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의 일이다. 지난 삼 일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이 부 심리로 열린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에서 또다시 있을 수 없는 소란이 벌어졌다. 영화에서나 볼 법한 말도 안 되는 소란의 시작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비선 실세 최순실의 재판이 끝나갈 무렵 발생했다. 방청석에 앉아있던 사십 대 초반의 한 여성이 갑자기 일어나 할 말이 있다며 발언권을 요청했다. 당황한 재판부는 패기 넘치는 이 여성에게 방청객은 말할 권리가 없다며 진정할 것을 요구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을 듣지 않자 결국 재판부는 이 여성에게 퇴정 명령 조치를 내렸다. 그러나 이미 고삐 풀린 이 여성은 퇴정하는 과정에서 내가 박근혜 대통령 딸입니다 라고 외쳐대며 소란을 피우기 시작했다. 당황한 방어원들은 이 여성을 제압했으나 마치 미션을 수행하러 온 듯 막무가내 여사로 변신해 있었다. 이 여성은 방어원들에 의해 질질 끌려나가면서도 이번에는 김정은은 내 아들이다 라며 꽁트를 시전했다. 예상치 못했던 순식간에 일어난 상황에 재판장은 아수라장이 되었고 방청객석 사이에서 술렁이는 모습이 보였다. 처음부터 모두 지켜보고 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 모습을 보고 실소를 터뜨렸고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었다. 재판이 모두 끝난 뒤에는 한 중년 남성이 나는 박정희 전 대통령의 아들이다라고 웃으며 말하기도 했다. 이 같은 소동에 대해 재판부는 방청석을 향해 정숙을 유지해달라고 당부하며 소란을 중재시켰다. 한바탕 소란이 발생한 이후 네티즌들의 반응은 뜨거웠다. 재판장에서 아무런 개념 없이 개판치며 소란을 피우는 이러한 사람들은 모두 엄중한 법적 조치를 취해야 한다. 신성한 법정을 모독하고 농락하는 행위를 일삼는 박사모의 이러한 추태는 더 이상 발생되지 않아야 한다.